자, 이어서 화요일 저녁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시간, 저녁엔홈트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의 건강을 책임져 주실 강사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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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화요일 저녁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질 헬스 트레이너 조우정입니다.
네, 조우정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그 선생님은 늘 그 몸이 언제나 멋지셨지만 오늘은 유독 더 그 근육들이 화가 많이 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단단해진 느낌이 드는데요.
네.
요번에 제가 5월 17일 날 열리는 미스터 충북 선발전에서 참가를 하기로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네. 아, 어떤 대회가 있군요.
<gasps> 그렇군요.
있습니다.
점점 더 이렇게 몸이 멋져지시는 것 같은데.
네, 저희도 참가할 수 있습니까?
<laughs>
그런 거.
참가는 가능합니다.
아, 참가는 가능합니다.
<laughs> 네, 참가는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참가는 어렵고 저희는 일단 홈트로 몸을 좀 만들어 <laughs> 보도록 해요.
네, 그게 우선이죠.
네, 오늘은 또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복근 운동을 준비해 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어떤 운동 배워볼까요?
네, 오늘 복근 운동, 다시 말해서 코어 운동을 좀 해볼 텐데요.
아, 네.
코어는 저희가 지금까지 주제를 많이 다뤄서 다양한 동작들을 해드렸습니다.
많이 했어요.
맞아요.
그만큼 코어가 굉장히 우리 몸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네.
오늘 이제 두 가지 동작을 준비했는데요. 타이 스트레칭과 사이드 크런치라는 두 가지 동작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타이 스트레칭이면 그 뭔가 이제 타이, 그 타일랜드 아니면 뭐 그런 거기서 온 그 스트레칭 방법입니까?
오. 타이? 태국?
맞습니다.
네.
좀 이제 이 타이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요, 허벅지 근육을 이용한 코어 동작이기 때문에 허벅지에도 좀 굉장히 강한 자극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
스트레칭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타일랜드와는 전혀 상관이 없군요.
아, 그럴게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첫 번째 동작 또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시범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일단 어깨 넓이 기준으로 무릎을 딱 꿇어줄게요. 그다음에 우리 뒤 발끝은 이렇게 딱 세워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어깨 넓이 해주시고요.
네.
자, 이때 내 무릎, 꼬리, 골반, 그다음에 어깨, 머리를 일직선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진행해 줄게요. 이 상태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직선에서 그대로 뒤로 누워줄게요.
네. 와.
이때 턱은 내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대로 누워줄게요.
네.
이때 가능한 만큼.
어디까지 내려가나요? 가능한 만큼이요.
네, 맞습니다. 쭉 올라올게요.
몸이 뒤꿈치에 닿아도 되나요?
엉덩이가?
가능하다면은 닿으면 좋겠지만 아마 이 앞쪽 허벅지에
그래요?
네.
굉장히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을 정도까지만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턱 눌러주시고 호흡 참고 올라오면서 후, 한 번 더. 다시 호흡 마신 상태, 호흡 참고 올라와서 후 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손을 앞으로 뻗는 이유는 뭘까요? 균형을
무게중심을 좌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한 동작입니다.
턱을 당기는 이유도 있을까요?
네, 턱을 당기는 이유는 우리가 경추부터 요추까지 척추를 올바르게 세운다는 느낌으로 해주기 위해서 내려가면서 눌러주시면은 척추가 휘지 않고 딱 올바르게 서 있기 때문에 턱을 좀 눌러주는 형태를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타이 스트레칭 저희가 한번 해보죠. 자세 한번 잡아주세요.
네.
네.
자, 일단 무릎 대주시고, 자, 무릎 간격은 어깨 넓이만큼 잡아드리고요.
어깨 넓이.
아까 말씀드린 우리 발끝 세워서 딱 뒤에 꽂아줄게요.
네.
네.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요. 오케이. 지금 이 상태에서 두 MC분 머리부터 내 무릎까지 일직선이다라고 느끼게끔 딱
일직선이다.
되셨습니까?
일직선인가요?
좋습니다. 지금 좋아요.
네.
그 상태에서 뒤로 천천히 누워볼게요. 시작. 우리 앞쪽 허벅지 강하게 느끼자.
오!
턱 당겨, 턱 눌러주시고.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올라갈게요. 후. 자, 팔이 올라가지 않게 정면 볼게요. 시작. 그대로 턱 눌러주시고. 자, 스톱. 3초 대기 하나, 둘, 올라갈게요. 후.
저는 등 전체가 또 자극이 많이
후.
맞습니다.
되는데요.
허리에도 굉장한 자극을
그래요?
네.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오.
다시 다운. 자, 몸 일자 유지해 주시고 둘, 셋 올라갈게요. 후. 자, 두 개 더 해볼까요? 다시 쭉 내려오셔서 자, 허벅지 앞쪽 느껴주시고 up. 후. 하나만 더 해볼게요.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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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강하게 강하게 정지. 올라갈게요. 쭉.
후.
바로 좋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초보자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가 있을까요?
초보자분들이 보통 엉덩이만 앉으세요.
네. 엉덩이.
아, 이렇게.
그렇죠.
아, 일자가 아니라.
아, 그렇게 되면은
<laughs> 편한데,
아, 네.
정말 쉬운 동작이 돼버립니다.
그냥. 네.
아, 그렇네요. 이렇게 하면
그냥
너무 쉬운,
너무, 너무 쉬운데요.
편하네요.
이러면.
맞습니다. 그래서 엉덩이가 아니고 항상 일직선을 유지한 상태에서 뒤로 눕는 거를 좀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직선.
아.
그리고 또 반대로 너무 허리를 꺾게 뒤로 눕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방금 제가 이렇게 하는 동작 말씀하시죠?
뭐 맞습니다.
네.
그 동작도 이거는 허리에 좀 부담이 갈 수 있으니 최대한 몸을 꼿꼿하게 세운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자세는 잡아봤으니까 선생님과 함께
네.
네.
셋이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몇 회 정도 해볼까요?
우리 이거 한 7회 정도 해볼까요?
네.
자, 우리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발끝 세워주시고 몸 일자. 오케이, 누워볼게요. 시작 다운. 자, 호흡 마셔주시고 밑에서 살짝 호흡 정지. 올라올게요. 후. 하나, 다시 다운. 좋습니다. Up. 후. 다시 다운. 우리 허벅지 느껴주시고 복부 힘들어하는 거 느껴주시고 up. 자, 셋. 다시 다운.
와, 힘들다.
몇 개 하는 거죠?
7개요.
7개 갈게요. Up. 자, 4개. 자, 3개 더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강하게 up. 후. 다시 둘. 스트레칭 스트레칭 up. 우리 마지막 동작은 3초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네.
자, 다운.
자, 정지. 하나, 둘, up. 바로 휴식.
후, 네. 한번 저희 일어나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네.
타이 스트레칭 저희가 첫 번째 운동 배워봤고요.
우와.
바로 두 번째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네, 사이드 크런치 동작이고요.
네.
네.
바로 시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크런치.
자, 우리 이렇게 우리 오른발을 옆으로 빼드릴게요. 빼준 상태에서 몸 일자로 만들어주시고, 우리 기존에는 우리 만세 동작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우리 몸을 이렇게 옆구리 동작을 운동을 했는데요.
오. 네. 그렇죠.
우리 제가 두 MC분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자극을 위해서 제가 조금 응용 동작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머리 깍 짚어주시고요.
네.
동일하게 우리 몸을 일직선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가주시는데 우리 시선은 하늘 본다 생각. 또 누워주시는 거예요. 다시 올라와서 정면 봐주시고.
어우, 멋지세요.
자, 몸을 약간 <laughs> 트위스트 한다는 생각으로 나와서 후, 이렇게 하시면 옆구리와 복근, 그 다음에 복근과 옆구리 사이에 있는 외복사근이라는 운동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 코어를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네. 와. 네. 왜 복사근 이런 말 쓰니까 굉장히 멋져 보이네요.
좋습니다. 네, 입체적으로 외복사근 저희 또 한번 단련해
전문가 같고. 네.
네.
보자고요.
왜 복사근?
자, 이제 동일하게 무릎 대주시고 우리 오른발을
네.
네.
옆으로 쭉 뻗어볼게요. 그리고 발끝은 정면 보게끔 이렇게 틀어주시고요. 마찬가지 몸 일자 만들어주시고 바닥에 붙여주세요.
발바닥을 어떻게 할까요?
딱 고정시킨다는 느낌으로.
아. 네.
왼발은 어떻게 하죠?
왼발.
왼발은 이렇게 세워야 되나요?
왼발은 깍지 껴주셔, 아니, 세워주셔도 되고요. 편하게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얘는 이제 뒤로 눕는 동작이 아니라서 그 상태에서 우리 머리 뒤로 깍지 껴줄게요.
네. 네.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누워주면서 시선을 하늘 봐볼게요. 시작.
왼쪽으로 누우면서 시선을 하늘.
그렇죠. 더 누워볼까요? 오케이. 자, 올라올게요. 후. 다시 원위치.
후.
다시 둘. 천천히 쭉 누워볼게요. 더 옆으로 누워줄게요.
옆으로요?
내려올게요. 내려올게요. Up. 오케이. 이 동작이 되겠습니다.
힘들다.
다시 둘, 다섯 개 가볼까요? 다시 up. 자, 후. 다시 셋. 쭉 트위스트 더 누워주세요. Up.
어우,
자, 하나만 더. 한 대 쭉 늘려줄게요. Up. 자, 바로 휴식.
어우, 이거 하실 때 그 바닥에 무릎에 좀 이렇게 쿠션 같은 걸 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쿠션. 아, 네네네.
<laughs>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예. 무릎이 좀 아프네요.
무릎이 조금 아프네요. <laughs>
<laughs>
<laughs> 우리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우리 매트 있으신 분들은 가볍게 이렇게 매트 정도 이렇게 접어주시면 좀 더 나으실 거예요.
네. 아, 그게 또 방법이겠네요.
아, 네.
네.
네, 저는 바로 말 듣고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것도 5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몸 일자 만들어 주시고, 자, 다운 내려갈게요. 내려가시면서 시선 하늘 보시고 내려갈게요. Up 올라갈게요. 후. 오, 너무 잘 내려가시는데. 자, 둘. 천천히 up. 오케이, 좋습니다. 후. 다시 셋.
Up. 자, 무릎 계속 펴주시고 다시 넷. 자, 우리 좋습니다.
전신에 땀이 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Up. 좋아요. 자, 라스트 하나. 다운.
왜 복사근?
맞습니다. 외복사근입니다. Up. 오케이. 바로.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저희가 방금 배운 게 외복사근을 조금 단련시키는 그런
네.
맞습니다.
사이드 크런치.
네.
운동법이었죠.
네.
제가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이다 보니까 다리가 발바닥이 그 땅에서 떨어지거든요.
네네네네.
그래도 괜찮습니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이 발바닥이 떨어진 이유는 사실은 유연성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이 발만 너무 흔들리지만 않게 고정만 시켜주신다면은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방금 배워본 사이드 크런치라는 동작을 선생님과 같이 왼쪽, 오른쪽, 양발 동시에 또 진행해 보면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몇 개씩 할까요?
동일하게 5개씩 한번 해볼까요? 네,
5개씩이요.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어디서부터, 어느 쪽부터 할까요?
오른발부터 한번 빼볼까요?
네.
네.
주시고 몸 일자 만들어 주시고요. 양손 머리 뒤로 빼줄게요. 좋습니다. 시선 정면 봐주시고, 자, 시작. 시선 하늘 보시면서 다시 up.
후.
자, 다시 둘.
호흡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올라오시면서 뱉어줄게요. 후. 다시 내려가면서 호흡 마셔주시고 살짝 정지. Up.
후.
후. 다시.
그 뒤로 이렇게 넘어갔을 땐 숨을 못 쉬는 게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자, 올라올게요. 후. 자, 하나만 더. 우리 3초 버텨볼게요.
네.
자, 정지 동작, 정지, 정지. 하나, 둘,
셋.
Up! 바로! <laughs> 휴식.
네, 숨도 3초를 참아야 되다 보니까 어지럽네요.
좋습니다. 네.
네, 운동이 된다는 뜻이겠죠?
반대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땀이 조금씩 이제 날고 열이 나고요.
나요.
네.
네, 납니다.
그죠? 자, 우리 다시 오른쪽 한번 누워볼게요. 시선 하늘 보면서 시작. 쭉. 다시 up. 자, 하나. 다시 다운. 자, 호흡. Up. 후. 뱉어주시고. 다시 셋. Up.
옆에서 헐떡헐떡거리는 소리.
자, 네. <laughs> 다시 쭉 up. 자, 우리 하나 남았는데 동일하게 3초 가볼까요? 자, 다운. 자, 제가 3초 서줄게요. 버텨볼게요. 하나, 둘, 바로.
아,
휴식.
네.
와. 힘드네요.
네.
<laughs> 네.
저희가 타이 스트레칭과 그리고 사이드
사이드 크런치.
사이드 크런치 동작입니다.
크런치 동작을 배워봤습니다.
네.
이게 정확히 그 코어 근육과 그 복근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복근, 말씀드린 거 외복사근, 옆구리, 그리고 허리까지, 다시 말해서 우리 코어, 몸통을 다
네. 네. 네.
아,
훈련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왜 코어 운동을 해야 하는지 그 중요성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이 코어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복부, 그다음에 척추, 허리를 강화함으로써 말씀드린 것처럼 허리, 우리 몸을 지탱해주고요. 또 이 몸을 지탱하는 힘이 강해진다면
네.
네.
우리 몸의 불균형을 좀 잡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다음에 그래서 다시 한번 좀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 몸의 가장 기초적인 공사를 다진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체와 하체를 이어주는 게 또 코어니까 정말 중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 앞선 그런 세트, 앞선 운동들은 몇 세트 정도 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네. 네네. 보통 추천하는 횟수는 최소 3회에서 많게는 5회 정도 추천을 하고요.
네.
네.
중간에 쉬는 텀 같은 경우는 1분 이내. 그다음에 횟수 같은 경우는 뭐 사람의 능력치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네.
네.
기본적으로 10회에서 많게는 20회 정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회.
그렇군요. 그러면 오늘 배운 이 두 동작을 뭐 짧게 한 번씩 하고 마무리 지어볼까요?
네.
아, 네, 좋습니다. 몇 개씩 가능하실 것 같습니까?
네.
뭐 5개, 5개씩
네.
<laughs> 5개씩 해볼까요?
해보는 게 10개, 10개는 조금 힘들 것 아,
제 눈치 보지 마세요. <laughs> 세 개씩 하겠습니다.
3개씩
3개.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네.
우리 다시 첫 번째 타이 스트레칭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함께 따라해 보시죠.
네.
자, 발끝 꽂아주시고 몸 일자 체크해 주시고 자, 내려갈게요. 다운.
아, 이거 뒤로 가는 거였죠?
좋습니다. Up.
턱은 당겨주시고
후. 그렇죠. 턱 눌러주시고 뒤로 누울게요. 자, 버텨주시고 up. 자, 여기는 허벅지도 강한 자극을 느껴주세요. 다시 다운.
네.
올라올 때 좀 빠르게 올라와도 되는 겁니까?
천천히 내려가는 동작과 올라오는 동작 동일하게 한 번 더 해볼게요. 다운.
네.
천천히.
갔다가 올라온 동작도 천천히 후.
천천히가 어려워.
오, 천천히 하니까 확실히 자극이 좀 달라요.
자, 우리 맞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바로 오른발 빼서 사이드 동작 해볼까요?
네.
자, 머리 깍지 껴주시고 자, 시선 하늘 보시면서 down,
우후.
up. 이게 앞전에 했던 거라 자극이 또 굉장히 많이 오실 거예요. 자, 다운.
맞습니다.
옆구리 느껴주시고 up.
오후.
다시 다운. 우리 또 버티기 갈게요. 자, 하나, 둘, 바로.
둘, 셋.
자, 반대쪽 바로 진행해 볼게요.
네.
자, 가슴 들어주시고 자, 다운. 자, 시선 하늘 up. 호흡 뱉어주시고 다시 둘, up. 후. 하나만 더 해볼게요. 다시 down, up.
오.
바로 좋습니다.
네.
네,
아, 옆구리 운동 제대로 했습니다.
와. 네, 오늘 이 운동법이 평생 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또 코어 운동, 복근 운동 알려주신 조우정 선생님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배운 이 동작 내일 하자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Right now!
Now!